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배신의 정치를 끝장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문재인을 하루빨리 끌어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배신의 정치를 끝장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문재인을 하루빨리 끌어냅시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윤창중은 지금 대한민국 대구 동구을에서 최선을 다해 혼신의 힘을 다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윤창중을 지지하고 성원해 주신 여러분, 대구 동구을에 살고 계시는 지인이나 친인척 한 분씩만 찾으셔가지고, 그리고 동구을에 살고 계시는 윤칼세 TV 시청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단 한 분만 찾으셔가지고 윤칼세 TV 시청을 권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윤창중은 대구 동구을에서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입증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창중 후원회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저 윤창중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여기는 말이죠, 대구 동구을이라는 선거구, 그 지역구의 맨 끝입니다. 숙천동이라는 데인데요. 여기에서 제 왼쪽으로 넘어가면은 대구 영천으로 연결이 됩니다. 영천, 그리고 경상북도 영천, 그 다음에 경상북도 경산과 연결되는 그러니까 이 대구의 동쪽으로는 맨 끝이 됩니다. 대구 동구을은 지역적으로 굉장히 넓어서 이른바 팔공산 자락을 끼고 굉장히 넓은 지역구이기 때문에 그 전체를 걸어 다닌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만, 저 윤창중은 지금 대구 동구을 지역을 단 한 평도 빠뜨리지 않고 제 발로 직접 걸어 다니면서 과연 어떤 민심인지 그 민심의 밑바닥, 그 저류를 탐색하고 이를 반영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구는 한마디로 적막강산이라는 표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 정도로 정말 대구 시민의 99.99%가 마스크를 쓰고 공포 속에서 분노하고 있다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도대체 대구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코로나19에 의해서 융단 폭격을 받고 있는 도시가 되었는지, 대구 시민은 정말 원인도 종잡을 수 없는 불안 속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이게 과연 처음에 대구에서 첫 번째 확진자가 나왔을 때에 그 잘난 위기 대처에 그 잘났다고 주장해온 문재인 정권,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사건을 잘못 대처했다 라고 큰 소리를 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무너뜨려 가지고 헌법재판소의 그 인민재판, 그리고 지금 3년에 가까운 불법 감금을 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가 뭐냐면은, 중국인과 접촉이 없는 상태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윤창중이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다. 어떻게 해서 하늘에서 폐렴이 떨어질 수 있느냐? 이건 틀림없이 중국인 관광객 그리고 중국인 유학생과의 접촉이 없었다면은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없다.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윤창중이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늘 입증된 겁니다. 뭐라고 했냐면 중국인 유입을 막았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대구시장 권영진 씨가 뭐라고 했냐면 그렇게 했어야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늦었다. 중국인 유입을 막아야 했던 것이 옳았다. 그런데 이미 늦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대구 경북에 엄청난 숫자의 중국인 유입이 있고 중국 관광객의 유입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유학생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막아야 된다라고 윤창중은 주장을 했습니다. 이걸 빨리 즉각 막아야 된다. 그때 문재인은 뭐라고 했냐면 지나치게 공포감을 가질 필요가 없고 계속 지금 심각 단계 전에 그러면서 시진핑과 전화해가지고 우리는 친구다라고 객정은 소리를 했죠. 이게 탄핵감이 아닙니까? 지금 대구란 도시가 완전히 코로나19 폭격을 받았을 때 제가 뭐라고 했느냐면 이건 중국판 우한이다 했습니다. 중국판 우한이 하루아침에 돼버렸다. 그 심각성을 문재인 정권도 그냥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그 넘어가려 한 이유는 뭐냐? 넘어가려 하는 이유는 뭐냐? 그건 중국의 눈치를 본 겁니다. 소위 말 종중 사대주의의 극치였던 거죠. 지나라 백성들은 지금 다 완전히 신종 코로나라는 그야말로 약도 없는 백신도 없는 병에 의해, 질병에 의해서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정작 대통령과 그 수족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중국과의 차단은 할 필요가 없다 해서 이렇게 완전히 지금 대구가 융단 폭격을 맞고 있습니다. 지금 거리를 나가보면 차가 없습니다. 식당에도 완전히 사람이 없습니다. 목욕탕 다 문 닫았습니다. 교회 모두 문 닫았습니다.
이건 차량만 움직이고 있을 뿐 완전히 그야말로 텅텅 빈 그런 도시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세 번째 대도시가 하루아침에 정말로 이런 표현은 하고 싶지 않지만 중국판 우한처럼 지금 이렇게 텅텅 빈 도시가 됐습니다. 이 책임이 어디 있습니까? 첫 번째 책임자가 문재인이요. 두 번째는 즉각적인 중국인 유입을 차단을 외치지 않은 대구시장 권영진입니다. 권영진 이 사람의 책임이 대단히 큰 겁니다. 지금 와가지고 대구를 조롱하지 말라는 식으로, 이건 완전히 책임 회피죠. 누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대구 시민의 99.9%가 뭐 99.9%가 아니라 100%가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산책로, 지금 걸린 시민공원인데, 자 보십시오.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완전히 지금 적막강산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바로 이런 문제에 대처하지 못하고 중국에 대해서 굽실거리는 굴종적인 근본적으로 뼛속 깊이 종중사대주의자 인청권, 심지어 보건복지부 장관까지 종중사대주의자인 이 정권을 과연 심판하지 않아야겠습니까? 그런데 더 웃기는 게 누구냐? 대구시장입니다. 대구시장이 어느 당이냐? 바로 미래통합당 소속입니다. 왜 이런 시장이 나왔느냐? 막대기만 꼽으면 대구 시민들이 무조건 찍어줬기 때문에 대구시장을 맡을 수 있는 능력이나 소신이나 철학이나 행정 경험이나 어떤 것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매사를 정치꾼처럼 정치적으로만 바라보고 있는 그런 시장을 뽑아놨기 때문에 대구가 이렇게 무참하게 지금 깨지고 있는 겁니다. 응급실과 응합시설 이제서야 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에 100명, 200명씩 지금 환자가, 지금 확진자가 양산되고 되는 이 마당에 이제서야 지금 중앙정부의 요청을, 중앙정부를 향해서 요청하고 있습니다. 대구나 경상북도나 좀 똑같은 형편입니다, 지금. 자, 대한민국 국민, 대구 시민, 경상북도 도민들, 과연 어떻게 투표를 해야 되느냐? 무조건 미래통합당이 공천만 주면 찍어줘야 되느냐? 심각한 고민을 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어느 국민이든 그 국민의 수준에 맞는 정치 지도자를 갖게 된다, 갖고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명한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런 질병 하나조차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가지고 완전 대한민국 전체가 이렇게 지금 불바다처럼 코로나19라는 신종 폐렴에 의해서 공습을 당하는 상황에 왔습니다. 21세기에 친중 타령하는 그런 세력이 정권을 잡았고, 그런 세력 못지않은 미래통합당 사람들, 과거 자유한국당 그런 사람이 대구시장을 맡았기 때문에 대구가 이렇게 초토화된 겁니다. 자, 오늘의 본격적인 칼럼입니다. 저 윤창중이가 주장해왔습니다. 이번 3.1절 3월 1일 전까지 이제 정확하게 일주일 남았습니다. 대한민국의 태극기 집회가 모든 개인적 감정과 이해관계를 다 내려놓고 하나로 뭉쳐야 된다. 태극기 대동단결을 위한 구체적인 합의가 이번 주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지난 3년 3개월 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풍찬 노숙하면서 이어져 온 태극기 집회의 그 열정과 노력이 완전히 물거품이 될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저 윤창중은 이번 3월 1일 이전에 전광훈 목사와 김문수 대표가 추진하고 있는 자유통일당, 그리고 대한문, 그리고 서울역의 우리공화당, 우리공화당의 조원진 대표, 대한문에 그리고 광화문에서 활동하고 있는 보수우파 시민단체들, 그 다음에 친박신당 만들고 있는 홍문종 대표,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김문수 대표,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즉각 모여야 됩니다. 저 윤창중은 이 태극기 세력의 대동단합, 대동단결을 위해서 하나의 밀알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저는 태극기 세력의 대동단결에 제 모든 열정과 열정을 저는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광화문과 대한문과 서울역에 모이는 우리 태극기 세력은 하나로 뭉쳐야 될 명분과 실리가 이미 세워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고 박근혜 대통령의 즉각적 석방, 그리고 문재인 퇴진, 그리고 김정은 정권의 붕괴를 모두 다, 모두 다 이념과 정치 철학, 정치 신념에 이르기까지 한치의 차이도 없습니다. 단지 3년 3개월 동안 태극기 집회를 이어오는 과정에서 서로의 감정 그리고 서로 간의 세력 다툼이 있었을 뿐입니다. 지금 이대로 간다면 3년 3개월 동안 우리가 아스팔트와 광장, 아스팔트 광장에 쏘았던 모든 열정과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돼서 참패할 위기에 있다. 이것을 그대로 방관한다는 것은 역사의 죄인이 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이걸 우리가 방치해야 되겠습니까? 이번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일주일 안에 태극기 집회 세력의 대동단결을 위한 구체적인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태극기 세력의 존재 이유가 완전히 실종되는 총선 참패에 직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저 윤창중은 태극기 세력의 대동단결을 위해서 한 알의 밀알처럼 제가 움직이겠습니다. 저 미국에 계시는 김평우 변호사님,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에 미국에서 대한민국으로 오셔가지고 태극기 집회에 불을 붙이신, 결정적으로 불을 붙이신 김평우 변호사님께서 저 윤창중에 대한 무조건적인 지지와 성원을 표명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뼛속 깊이 우리 김평우 변호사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바로 김평우 변호사님이 주장하시는 바도 역시 태극기 집회 세력의 대동단결, 하나로 뭉쳐가지고 이번 총선에서 우리가 석권을 해야 된다라는 정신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바로 이번 한 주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김문수 당대표, 또 조원진 대표, 홍문종 대표, 그 다음에 보수우파 시민단체의 제 지도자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만들어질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저 윤창중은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서 지금 대구 동구을에 출마했습니다. 저 윤창중이가 이번 총선에서 살아난다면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와 대한민국의 현대 정치와 그리고 대한민국 자체가 종북 주사파의 영구 집권으로부터 지켜줄 수 있다고 저는 여러분에게 간절히 호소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